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국어 금성 류 교과서 일 학년 이 학기 제일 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책 한 권 읽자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새롭게 이 학기 교과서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가짐, 어떠한 태도로 공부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 그 선택한 대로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우리 교재 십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십오 쪽인데요. 자, 그, 이 단원의 제목은 읽기와 쓰기 자료와 만나다라는 단원이에요. 그 단원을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책 한 권을 읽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중요한 단원인데요. 이 단원을 여러분들이 잘 배우고 나면 책을 어떻게, 어, 선정하고, 그리고 책을 어떻게, 어, 또 그 점검하고, 책을 읽기 전에 어떻게 점검하고, 그리고 책을, 어, 읽으면서 읽는 중에는 참고 자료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책을 읽은 후에는 어떻게 정리할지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로 배우게 될 건데요. 한번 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원에서는 능동적 독서를 배우게 될 텐데, 능동적 독서라는 게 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동적 독서란 책을 스스로 찾아 읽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책을 기억으로, 스스로 기억으로 묶어보시고요. 책을 스-, 찾아 읽는 것뿐만 아니라 책을 읽는 과정에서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관련 자료를, 관련 자료를 찾아 참고하고 새로 알게 된 내용을 기록하며 읽는 것을 능동적 독서라고 한다. 이것이 바로 그 능동적 독서의 정의죠. 독서의 정의. 그러니까 능동적 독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 스스로 책을 찾아, 스스로 책을 찾아 읽는다. 그리고 또 책을 읽는 과정에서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관련 자료, 자료를 찾아 참고하고, 또 새로 알게 된 내용을 모으면서 기록하면서 읽는다. 이것이 바로 능동적 독서다라는 거죠. 능동적 독서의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렇게 능동적으로 책을 읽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면 올바른 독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다. 아, 올바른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게 이게 뭡니까? 능동적 독서의, 어, 효과.
능동적 독서를 하게 되면 이러한 좋은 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능동적인 독서를 하려면 능동적 독서의 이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우선 독자 스스로 자신의 흥미, 관심, 읽기, 목적 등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된다. 이 세 가지, 흥미, 관심, 읽기, 목적 등을 뭐해라? 파악해라. 이게 방법 일 번, 능동적 독서 방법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리고 여기 플러스, 책을 읽는 과정에서 낯선 용어나 개념, 모르는 정보와 맞닥뜨렸을 때 관련된 자료를 찾아 참고한다. 아, 관련 자료 참고. 이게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이런 능동적 태도는 책 한 권을 즐겁고 흥미롭게 끝까지 읽는 힘이 된다. 그러니까 능동적 독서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면 흥미, 관심, 읽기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거에 따라서 뭐한다? 책을 선정하죠. 그리고 나서 모르는 어떤 것들이 나왔을 때는 관련 자료를 찾아서 참고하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능동적 읽기를 통해서 책을 끝까지 즐겁고 흥미있게 읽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책을 선정하는 겁니다. 책을 어떻게 선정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신의 흥미, 관심, 읽기 목적을 뭐 해야 된다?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자, 책 선정하기. 자, 다음 만화에 나타난 상황을 참고하여 자신의 진로, 관심사 등과 관련된 책을 선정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하는 거 동일하게 여러분들도 동일한 책을 선정을 하셔야 돼요. 이걸 가지고 활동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잘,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수업 시간인가 보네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자신의 진로, 진로와 관련된 책을 찾아 읽고 자신의 꿈에 대해 발표할 것입니다. 나는 환경에 관심이 많아. 환경과 관련된 진로에는 뭐가 있어? 도서관으로 갔죠? 우선 환경에 관한 책을 찾아봐야겠어 라고 하면서 어, 자신의 그 관심사를 뭐하기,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찾아보는 거죠. 그때 사 번 보니까 뭐 어때요? 책이 이렇게나 많아? 도대체 무슨 책을 골라야지? 굉장히 많은 책 때문에 난처해하고 있죠? 이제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환경과 관련된 직업을 알 수 있으면 좋겠어. 실제로 환경을 보호하는 사례들도 알고 싶어 라고 하면서 전자정보실에서 도서정보를 모으기 시작하죠. 검색하죠. 도서정보를 알려주는 믿을만한 사이트를 찾아봐야겠어 라고 말하면서 뭐합니까? 지금 자신이 관심 있는 그 분야를 검색을 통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책 소개도 보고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도 차례를 통해 봐야겠어. 서평도 있고 책을 읽은 사람들이 매긴 별점도 있네 라고 하면서 책을 뭐하고 있죠? 추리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도움말을 보시면 이 블로그, 인터넷, 서점 등을 통해서 자료를 찾을 때에는 자료의 내용이 객관적이고 정확한지, 그리고 광고이거나 한 개인의 편파적인 의견, 의견은 아닌지 등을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적절성을 잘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팔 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책은 환경오염으로 고통받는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 이 책은 미세먼지가 인간에게 안 좋다는 내용인 것 같아서 좀 뻔해 보여. 어, 이 책이 좋겠어. 가상의 행성에서 온 외계인이라니 너무 재밌겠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관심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책을 선정했죠. 결국은 환경과 관련된 걸 선정을 했어요. 아, 읽으면서 이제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 부분은 매우 흥미로운 건 구체적인 실천 사례도 실려 있어. 이 책의 환경과 관련된 직업도 소개되어 있을까? 이 책을 읽고 내 꿈과 연관지어 발표할래 라고 하면서 책을 선정했죠. 그리고 선생님이 준 과제에 대해서, 자신의 꿈에 대해서도 발표할 수 있는 이제 과제를 수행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 번에 보니까 내가 고른 책은 내가 관심을 갖던 분야와는 거리가 있지 않니? 책을 고르다 보니 이 책에 흥미가 생겼어. 내가 고른 책은 재미가 있을 것 같다. 읽어보고 어떤지 말해줘 라고 하면서 자신이 선정한 책에 대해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자, 정리해보세요. 어, 책을 선정하는 과정, 서희가 책을 선정하는 과정을 잘 살펴보면 첫 번째는 환경보호에 관심이 많았죠. 두 번째는 관심사와 관련된 책을 도서관에 가서 찾기 시작했죠. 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책에 대한 정보를 정보실로 가서 뭐 책 속의 서평, 뭐 별점, 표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검토해 보기 시작했고, 그리고 앞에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책이 실, 책을 실제로 찾아서 자신의 호기심과 관심에 충족되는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 이런 방법을 통해서 책을 선정하면 책을 끝까지 재미있게 읽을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선생님은 책을 읽을 때 어떻게 책을 읽냐면요, 선생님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열심히 읽습니다. 선생님 이거 도, 도서도요, 독서도 편식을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긴 한데, 사실 여러분들 재미없는, 내가 관심이 없는 분야의 책을 읽으면 그게 고통인 거예요. 그런 책을 읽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공부머리 독서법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거길 보면 책을 읽을 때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를 계속 읽어라. 읽다 보면 그것이 확장돼서 다른 분야로까지 번지기 때문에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분야가 확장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그렇게 읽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읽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십팔 쪽을 가보도록 할게요. 십팔 쪽을 보시면 어, 종이 쳤지만 이건 학교 종인 거고 우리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도록 하죠. 이거는 이제 만화에서 책, 서희가 책을 선정하는 과정을 파악해 봅시다. 서희가 책을 읽게 된 동기는 무엇인지 파악해서 브이 표시를 해봅시다. 자, 일 번 선생님께서 내주신 과제를 수행하려고. 맞죠? 다른 책을 읽다가 이건 아니죠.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일을 찾다가 아니고요. 우연히 아니고요. 주변 사람 책 아니고요. 이 번 책을 선정하는 여러 가지 기준 중 서희가 책을 선정한 기준은 무엇인지 파악하여 브이 표시해 봅시다. 자신은, 자신의 꿈과 관련된 내용의 책 맞지요? 일상적인 관심사와 관련된 책 환경이니까 맞지요? 학교에서 받은 과제와 관련된 내용의 책 맞지요? 감동이나 재미 아니고요. 주변 사람 추천한 책도 아니고 자신의 수준에 맞는 책도 아니었습니다. 사 번 서희가 최종적으로 책을 선정할 때 어떤 방법들을 활용했는지 파악하여 브이 표시해 봅시다. 출판사의 광고 문구 아니죠. 책의 차례를 확인했죠. 전체적인 내용을 짐작해서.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 서평, 독자 평가 등 관련 정보를, 관련 자료를 파악했죠. 맞죠? 글쓴이가 해당 분야에서 전문성이 있는지 확인하지 않았고요. 주변 사람에게 책 추천을 부탁하지 않았고 글의 수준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희가 어떻게 선정했는지를 공부해 봤고요. 여러분들은 십구 쪽에 있는 것을 과제로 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할게요. 다음 시간은 책 읽기 전 점, 점검, 아, 점검하기. 책 읽기 전 점검하기와 참고 자료를 찾으며 책 읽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보시면 책 읽기 전 점검하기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이거 잘해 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 여러분들 요것을 이제, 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책을 이제 한 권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원하는 책. 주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주 자유로운 여러분들의 관심사를 충족시킬 수 있는, 하지만 너무 짧거나 너무 분량이 많은 책을 선정하지 마시고요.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는 책으로 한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는 책 중에서 여러분들의 관심사에 부합하는 책을 선정하시고 그 책을 읽기 전에 이 교과서 이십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뭐 하시냐면 작성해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이 교과서에 작성을 하십니다. 사실 이 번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작성하시고 삼 번, 사 번은 수업을 하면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정한 책을 삼 번, 사 번, 예를 들면 지금 이십삼 쪽에 있는 내용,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선정한 책을 바탕으로 해서 작성을 하시고요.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에 있는 내용들 다음 시간에 수업을 하면 이십오 쪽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오면 선생님이 이십오 쪽에 있는 내용, 책을 읽은 후 정리하기라는 프린트물을 수업 시간에 등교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이십오 쪽에 있는 것을 그것으로 어, 옮겨 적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성실하게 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생기부에 선생님이 아주 성실하게 잘 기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오늘 하셔야 되는 과제는 십구 쪽에 있는 과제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자신이 읽을 만한 책을 한 권 골라봐야 돼요. 십구 쪽에 있는 거 십구 쪽 보시면 여러분들이 읽을 만한 책을 여러분들이 선정하셔요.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고 분량이 너무 짧거나 너무 길지 않은 적절한 분량, 적절한 분량이라 하면 한 백 페이지에서 한 이백 페이지 되는 분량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택하셔서, 물론 가능하면 더 많은 분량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책을 선정한 방법 이런 것도 십구 쪽에 있는 것들을 작성하시고, 이십 쪽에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책을 읽기 전에 점검해야 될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쭉 작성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과제입니다. 아, 성실하게 좀 진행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등교 수업을 할 때 선생님 확인해서 여러분들 활동에 대한 평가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